현관 테이블용 창의적인 키홀더 장식용품. 이 제품은 SAAKAR 브랜드의 레진 테디 베어 트레이입니다. 이 제품은 중국에서 생산되었으며 수지로 제작되었습니다. 귀여운 동물 물건으로 데스크탑 엔트리 키나 스낵 컨테이너로 활용할 수 있어요. 아주 좋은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SAAKAR 브랜드의 레진 테디 베어 트레이입니다. 이 제품은 중국에서 생산되었으며 수지로 제작되었습니다. 귀여운 동물 물건으로 데스크탑 엔트리 키나 스낵 컨테이너로 활용할 수 있어요. 아주 좋은 제품입니다. 이 창의적인 키홀더 그릇은 집안을 화사하게 만들어줄 작은 장식품입니다. 프랑스 불독 조각상을 현대적이고 미니멀한 스타일로 재해석하여 입구 테이블에 놓기에도 딱입니다. 검정, 녹색, 진한 파란색 중 선택할 수 있어요. 수지로 만들어져 가볍고 튼튼하며 중국에서 생산되었습니다. 스마트 기기 연동은 없지만 동물 테마를 즐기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